토요일인 오늘 중서부 지역에 계신 분들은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 정체가 이어지고 또 오후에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대기질이 탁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수도권과 충청도를 중심으로 대기 정체가 이어지고 오후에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습니다. 남부지방에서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전일 미세먼지가 잔류하고 오전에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할 것으로 예상되니 최신 미세먼지 정보 참고하셔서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월요일부터는 다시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